와! 와!
와,
저희 명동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명동성당, 조계사, 향린교회, 뭐지 어디죠? 하나 더?
성공해야
성공회 대성당에까지 갈 겁니다. 맞아요. 오늘 개강을 째고 가는 <laughs> 대단한 호랭이 팀.
오늘 아침에 누가 늦게 일어났죠?
네.
누구죠?
누가 진짜 늦게 일어나가지고.
접니다. 예.
자, 한 시간가량 늦게 출발했지만 비도 오고요.
죄송합니다. 제가 쓰레기입니다. 날씨 좋다.
날씨 너무 좋다네요.
날씨 좋다.
어, 이 정도.
그럼 그때 갑시다. 뿅!
뿅. 여기는 명동성당이고요. <clears throat> 어, 명동성당은 우리나라 천주교의 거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고 민주화의 성지를 꼽으라고 한다면 항상 손에 꼽히는 그런 곳이기도 하죠.
Thank you.
어, 일단은 이 명동성당이 가장 의미가 있는 사건 중에 하나가 천구백팔십칠 년에 있었던 유월 항쟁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 부분을 조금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서울대생 박종철 군 고문치사 사건이 일어났을 때 어, 탁치고 하니 억하고 죽었다는 변명에 국민들의 분노가 하늘을 찔렀죠.
탁 치고 하니 억하고 죽었다.
이때 일월 이십육일에 명동성당 미사 강론에서 김수환 추기경께서 너의 아들, 너의 제자, 너의 국민의 한 사람인 박종철은 어디에 있느냐? 동시에 하느님이 두렵지도 않느냐? 이렇게 정권을 향해 경고를 했어요. 하지만 이런 정권, 이런 경고를 전두환 정권에서는 철저하게 무시했고, 어, 광주 대교구에서는 개헌을 요구하는 단식을 계속해서 진행하게 됩니다. 어, 이 단식이 전국 각지 교구의 수도회로 퍼졌고 개신교계까지 동참을 해서 이는 나중에 정치권까지 가세하여 민주헌법쟁취 국민운동본부의 결성으로까지 이어지게 됐습니다. 어, 팔십칠 년 오월 십팔일에 명동성당에서 광주 민주항쟁 칠 주기 그리고 박종철 군 추모 미사가 거행됐는데 미사가 끝나자마자, 어, 전국사제단 대표 김승훈 신부께서 박종철 군 고문치사 사건의 진상이 조작되었다는 제목의 성명서를 낭독하시고 어, 당국의 은폐와 조작으로 국민을 속였다면서 진실규명을 요구하셨죠. 이 성명서를 통해서 대한민국 민주화의 역사적인 육십 민주항쟁의, 민주항쟁이 순식간에 앞당겨질 수 있었습니다. 네, 여기는 명동성당에서 굉장히 가까웠던 향린교회에 저희가 지금 왔는데요. 어, 향린교회는, 어, 일단은 향린의 이름은, 어, 향기나는 이웃이라는 뜻으로 지금 설립이 된 것입니다. 향린교회를 저희가 찾은 이유는요, 유월 항쟁 당시 본부이기도 했던 이 국본이 바로 여기에서 탄생을 했어요. 어, 이때 호헌철폐가 지금 유월 민주항쟁에서 가장 중요했던 그런 구호 같은 거였는데, 이를 위한 범국민연합 전선이 절실히 요구해, 요구되었고, 어, 이러한 국본이 오월 이십칠일에 타 창립 대회를 열기로 하고 장소를 물색했지만 당연히 정권에서는 이를 막고 싶어 했겠죠. 어, 그래서 일단은 일반 시설은 엄두를 못 냈고 종교시설에서 굉장히 찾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일단은 뭐 명동성당, 뭐 기독교회관, 성공회 성당 같은 곳들 모든 곳들이 다 일단 경찰들이 다 봉쇄를 했던 상황이었어요.
네, 그 경찰들도 촉발렸었어요. 어디서 어디서 하세요?
그래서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하다가 어 일단 경찰의 눈을 피해서 바로 명동성당에서 등잔 밑이 어둡다고 명동성당에서 바로 한 이백 미터 떨어진 바로 바로 옆에 있는 이 향린교회에서 어 국본을 국본의 어, 범국민연합회의 창립 대회를 바로 이곳에서 열었다고 하네요. 자, 오늘도 이곳은 명동성당처럼 눈에 띄는 위치는 아니지만 여전히 조국 통일 그리고 민중 생존권 보존을 호소하는 어, 어, 현수막을 계속해서 달고 있습니다. 어, 한국 사회의 구조적인 악을 바-, 비판하고 시달리는 억울한 민중에 대한 관심을 강조하셨던 이 향린교회의 홍문수 목사님을 비롯한 신도들의 민주화에 위한 열의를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해서 저희가 이곳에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잘했어요.
사실 여기는 성공회 대성당인데요. 이렇게 생각보다 그렇게 유명하진 않아요. 되게 중심부에 위치를 했는데 사실 여기 중심부에 위치를 했는데 사실 모르고 많이 지나가잖아요.
어, 그래요? 응.
그런 곳인데 어, 사실은 여기도 민주항쟁에서 되게 큰 역할을 했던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여기서 했던 일어났던 일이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십일 날 어, 그 아까 전에 향린교회에서 만들어졌던 국본이 여기에 그 아까 전에 저희가 들어왔던 그 마당에서 한 오십 명 정도가 모여가지고 이제 고문살인 은폐 및 호헌철폐 국민대회를 열었어요.
응.
근데 그때 원래 다 중요한 분들이 다 모이시기로 했는데 예를 들면 뭐 김대중, 김영삼, 뭐 문익환 신부님이나 함세원 신부님, 목사, 문익환 목사님이나 함세원 신부님 등이 모이려고 했는데 경찰들이 미리 알고 못 들어오게 마크를 해서 개인 마크를 해서 그분들은 못 들어오시고 저희 그 몇 명들만 모여서 진행을 했다고 하네요.
응.
그걸 외치고 나서 이제 유시민 씨 누나인 유신춘 씨랑 선 스님이 올라가서 여기 종을 울렸는데, 네, 이 역사적으로 그 정, 뭐 교회나 성공회 대성당에서 저 스님이랑 여성이 종을 친 게 처음이자 마지막이래요.
응, 응. 스님이 올라와서.
이제 분단 사십이 년 딱 맞는 해여서 그 분단을 모두 이제 치유하자, 해결해내자라는 의미에서 마흔두 번 종을 울렸다고 하네요.
음.
그리고 나서 이제 유월 민주항쟁이 시작이 됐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여기가 주 근거지보다는 이제 명동성당이 주 근거지로서 역할을 많이 했었는데, 그 이유는 이제 여기는 위치가 되게 평평한 땅에 있잖아요.
음. 음.
근데 이제 명동성당은 조금 높은 곳에 있다 보니까 그쪽으로 이제 마지막까지 몰려갔다고 하네요.
음.
여기는.
음.
네, 사실 불교라고 하면은 우리나라가 생각보다 민주화 운동에서는 그렇게 크게 큰 역할을 하지 않, 않은 것처럼 많이 알고 있어요.
네. 네, 맞아요.
그죠? 실제로도 뭐 그렇게 엄청나게 큰 역할을 했다기보다는 그 개신교와 또 천주교와는 다르게 행동을 했었어요.
음, 네.
네. 처음에 이제 정의구현사제단 또는 뭐 이제 기독교, 개신교의 그런 다른 연합체들이 있는 것처럼 불교도 이제 민중불교연합 이런 뭐 이런 게 있어 존재했었는데 그거는 이제 여기가 아니라 다른 곳에서 먼저 만들어졌고요. 여기서는 가장 민주화 운동에서 꼽히는 거는 이제 팔십칠 년 유월 이십일 날 이제 조계사에서 모여서 이제 구국운동, 구국대회를 열자 해서 이제 승려들이 다 모였었는데 여기가 경찰들이 다 막고 있었어가지고 이 조계사 안에서 그걸 진행하지 못했고요.
네.
조계사 밖에서 이제 그 노상에서 스님들이 시위를 했었다고 합니다. 그때 이제 그걸 이끌었던 게 이제 지선 스님이라고, 우리가 아까 전에 그
음,
네.
성공회 대성당에서 이거 종을 치셨던 그 지선 스님이 밀,
네네.
아, 여기서 이어져 있네요.
그 불교의 또 수장이라고, 그 당시 불교의 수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어져 있네.
네. 그래서 거의 모든 종교가, 그쵸?
음.
생각해보면 거의 모든 종교가 모였었던 그 항쟁이 민주 항쟁이었었던 것 같습니다.
민중의 화합을 이끌었군요.